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그 야인은 또 이렇게 그 힐링의 숲길을 걸어서, 자, 이렇게 그 여러분들께 또 하나 사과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힐링의 숲길을 걸으면서 여러분들께 그 사과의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어제 저녁에 10시서부터 시작한 그 실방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그 11시 한 40분이 넘었어요. 넘었는데, 자, 그때까지 실방이 재밌게 진행이 그 잘 돼가고 있었는데, 갑자기 실방 영상 화면이 갑자기 그 꺼져버린 거예요. 난감하더라고요, 정말. 그리고 이걸 껐다가 다시 켜도 안 되고, 그래서 이게 갑자기 왜 이런 일이 생기나 싶어가지고, 그 저 야인도 실방하다가 놀랬어요. 깜짝 놀래가지고, 자, 이걸 어떻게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그 이해를 도와야 되냐 하는 그런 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렇지. 그리고 다시 그 한참 있다가 실방을 들어갔습니다만은, 자, 실방을 그때는 들어갔어도 이미 뭐 때는 늦은 거고 해서 지금 그 야인이 이걸 어떤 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구해야 되나 하는 이런 생각에 참 난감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그 힐링의 숲길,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자, 이렇게 그 양해를 좀 돕고자 이렇게 그 양해 말씀드리면서, 자, 실방이 그 제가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됐습니다. 그 갑자기 데이터가 딱 꺼지는 바람에 아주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. 자, 그러니까 그 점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한때 저희 아버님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광산업계에서 그 사업을 광산 개발 사업을 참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이곳에 나와서 그 우리 광산에서 우리 회사에서 쓰던 <clears throat> 석탄을 실어서 나르던 가공선식 그 전기기관차를 이렇게 그 한번 그 소개해 드려 보고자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이게 보이시는 것이, 자, 석탄을 이렇게 그 이게 저 기차식으로 생겼죠. 이게 배터리카입니다. 배터리카도 이런 게 있고, 또 이렇게 그 전기로 갱내에서 이렇게 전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당기는 전기기관차라고 합니다. 이게 이제 그 옛날에 그 우리 아버님이 그 회사에서 쓰기 위해서 이걸 사가지고 올 때는 굉장히 그 큰 거금을 투자를 해서, 예, 갱내에서 이게 석탄 운반하는 것을 이렇게 사가지고 오셨어요. 사다가 회사에다가 설치를 해서 석탄을 그 실어 나르는데 주력하던 그런 그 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규격이 지금 그게 무게가 한 11톤 정도 돼요. 그리고 견인을 해서 끌고 다닐 수 있는 게 2700kg 정도를 이렇게 그 이 전차를 석탄을 실어서 끌고 다니는 그 무게를 2300kg까지 이렇게 그 3톤 정도 이렇게 그 광차에다가 3톤, 요거 하나에 3톤, 석탄이 3톤이 하나에 3톤이 이렇게 실립니다. 요거 하나에 석탄이 이렇게 그 3톤이 실리는데, 요것을 한 22개 정도 이렇게 그 달고 다닐 수가 있는 그런 그 힘을 가진 이 전기 기관차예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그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키고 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보통 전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 다니는 차인데, 두 개 그 직류 전동기를 회전시켜서 이렇게 그 운행할 수가 있답니다, 이거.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그 이런 그 운반 수단이 시작된 게 1962년서부터 1998년까지 이 광업소에서 전체 그 광업소에서 수단의 목적으로, 석탄 운반 수단의 목적으로 이렇게 그 다 그 회사별로 이렇게 다 그 구입을 해서 싣고 다니던 이런 광차입니다. 지금도 이렇게 석탄이 지금도 이렇게 꽉 실려 있는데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단풍이 비 얼어져서 이렇게 그 막 섞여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것을 한번 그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서 그 요 위에 전선을 따라서 이게 그 다닙니다. 전기 힘으로 다니는 전기차입니다. 야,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이렇게 지금 한번 그 시켜 드려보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, 자, 이렇게 하면은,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문이 열리죠. 문이 이렇게 열린답니다. 예, 문이 이렇게 열리고, 자, 이제 여기는 그 요것이 지금 앉는 의자고, 여기 페달이고, 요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요거 전진, 후진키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브레이크, 예, 이렇게 돌려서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그 내부의 설경이 되겠습니다. 뭐 보기에는 이렇게 전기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. 전기로 이렇게 끌고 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해요. 자, 그래서 지금 제가 그 모처럼 여러분들께 어제 그 실패를 하고 나서 굉장히 그 저 아쉬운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자, 이렇게 지금 광차 안에 이렇게 들어와서 자, 이렇게 앉아서 이게 자, 요거를 이렇게 이제 지금 이게 광차, 이 전기기관차 이게 지금 내부입니다. 내부고 이렇게 앉아서 이게 이제 전진키입니다. 이게 요것이 전진키, 요것이 이제 후진, 전후진 할 수 있는 그런 그 페달이고, 자, 요것이 이제 핸들키인데 요게 브레이크, 전기 브레이크 키입니다. 이게 브레이크 핸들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또 그 증기열차를 자 소개해 드리고, 이건 주로 이제 광산 탄광업에 쓰였던 그런 그 열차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그 전기 열차에 대해서 광산의 석탄 수송을 하던 일개 그 전기열차, 이렇게 그 62년도부터 우리나라에 보급이 돼 가지고 전 광산에서 그 석탄 수송선으로 수송이용으로 쓰던 그런 그 전기 기관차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어쨌든 그 어제 그 실방에서 있었던 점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또 그 뭐 그런 실수가 없겠죠. 저는 집에다가 그 와이파이를 쓰질 않고 있었어요. 근데 어저께 그 갑자기 그렇게 영상 매체가 딱 끊어지는데 저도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몇 분 동안 제가 참 그 막 방황을 했었는데 당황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이렇게 해 주셨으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 여기에서 야인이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, 더욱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